백두산은 6번의 화산 활동을 통해 탄생된 산입니다. 1000만 년과 260만 년 전 사이 백두산이 처음 폭발했을 것으로 지질학자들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당시 한반도는 판의 내부에 속해 있었습니다. 화산 활동이 잠잠했던 시기입니다. 그런데 왜 백두산만이 끊임없이 달아오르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실은 최근에 일본 열도 밑으로 들어가는 해양판이 들어가 가지고 밑으로 쭉 내려가는 게 아니고 약 700km 하부에서 정체되어 있으면서 열을 차단하는 그러한 효과를 내고 있다고 발표된 바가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인가 하면은요, 소위 맨틀 열이 다른 데로 도망가지 못하고 쌓여 있다가 결국은 어디론가 분출구를 찾아서 나오게 되는데 그게 바로 백두산이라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판의 중심이지만 화산 활동이 일어나는 곳도 있습니다. 일반적인 맨틀 물질보다 더 뜨거운 물체인 맨틀 기둥이 지표로 올라오는 곳을 열점이라고 합니다. 판의 중앙에 위치한 화산은 대개가 열점 화산입니다. 열점 화산은 일반적인 화산에 비해 폭발력이 큽니다. 응축돼 있던 마그마방의 에너지가 한꺼번에 분출되기 때문이죠. 지난 98년 중국 지질연구소에서는 백두산 아래 4개의 마그마방이 존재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4개의 마그마방이 지난 수천 년 동안 백두산에 에너지를 공급해온 것입니다.